안녕하세요, Ludio입니다. 소울파이터 시리즈 두 번째 스킨은 이렐리아를 가져왔습니다. 와일드리프트에만 출시되는 스킨인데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왔죠? lol에는 없는 게 참 아쉽네요. 원래도 이쁘지만 없애면 어떨지 궁금하긴 하네요. 컨셉상 일러스트들 그림체가 원래보다 카툰풍에 조금 더 가까워서 바꾸기가 더 편하겠네요. 이 뿔 같은 건 뭐지? 여기도 손잡이가? 깔끔하게 다 정리해줄게요. 없는 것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. 그리고 살짝 묶은 머리도 너무 이쁜데 그냥 긴 생머리도 못 참거든요. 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뭐 한번 해봐야죠. 묶인 부분을 없애고 머리카락끼리 자연스럽게 이어줄게요. 좋네요. 그리고 이렐리아가 저희 쪽을 쳐다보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? 그럼 한번 해봐야죠. 하는 김에 웃는 것까지 만들어줄게요. 어우 야, 너무 이쁘고 이건 좀 많이 마음에 드네요. 마지막으로 그것도 해줘야겠죠? 마지막으로 마무리해주면 소울파이터 이렐리아 바꾸기 끝. 치기 전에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비슷한 느낌이긴 하네요. 머리색, 옷색까지 같아서 더 그런 것 같네요. 이 정도면 노린 건가? 근데 짬뽕 해달라는 건 피부색을 보라색으로 해달라는 건가? 에반데. 어? 왜 생각보다 괜찮지? 모자도 다시 씌워줄게요. 쓸데없이 괜찮네요. 나만 그런가? 룰루 눈까지 가져와 볼게요. 근데 좀 다른 룰루 눈을요. 이제 좀 정신이 들어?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. 특히 쳐다보면서 웃는 게 너무 좋네요. 다른 소울파이터 일러스트들을 커뮤니티에 올려놨으니까 바꾸고 싶은 점을 거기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